밀크T.
그 다음에 어머, 우리 해외에서 듣는 제자인가 봐요. 베사니아 하산. 이름 너무너무 예쁘죠? 그죠? 자, 이 문제에 질문했습니다. 밑면의 모양이 다음과 같은 각기둥의 이름과 면, 모서리, 꼭짓점의 수를 써넣으시오 라고 그랬는데 변의 개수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각형이네? 밑면이 칠각형인 각기둥은 칠각기둥이네, 그지? 그래서 이 이름 칠각기둥이 되겠고, 그럼 우리 제자 여기 이제 칠각 이렇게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다가 기둥이니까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쵸? 그럼 면의 수는 옆면 7개에다가 위아래 2개. 이거는 그림 그리기 힘들어서 우리 베사니아 하산 <laughs> 네, 규칙을 알면 좋아요. 그 다음에 모서리의 수는 위에 7개, 아래 7개. 그래서 7의 2배. 모서리가 3배죠. 선생님이 지금 꼭짓점 구했습니다. 여기가 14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모서리는 위에 7개, 내려오는 거 7개, 아래 7개. 그래서 7의 3배. 요게 우리 베사니아 하산 <laughs> 제자가 그림을 그리려다 아마 실패한 것 같아요. 근데 그림 그렇게 정확하게 안 그려도 각기둥에서 면, 모서리, 꼭짓점의 수를 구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거 규칙 알면 그대로 그냥 짱! 네, 끼워 넣으면 되니까 쉽게 구할 수 있어요.